내 주님은 살아계셔 날 지켜주시니 그 큰 사랑 인하여서 나 자유 얻었네. 나의 구원 되신 주님, 내 소망 되신 주, 항상 나와 함께 하셔 곧 다시 오시리.
나를 거룩하게 하려 주 나를 부르니 주의 은혜 내게 넘쳐 주 뜻을 이루리. 굳센 믿음 나 가지고 주 말씀 따르면 주님 다시 강림할 때 날 영접하시리.
오늘 함께 묵상할 말씀은 고린도전서 15장 35절로 58절입니다. 35절, 누가 묻기를 죽은 자들이 어떻게 다시 살아나며 어떠한 몸으로 오느냐 하리니, 어리석은 자여, 네가 뿌리는 씨가 죽지 않으면 살아나지 못하겠고, 또 네가 뿌리는 것은 장래의 형체를 뿌리는 것이 아니요 다만 밀이나 다른 것의 알갱이 뿐이로되, 하나님이 그 뜻대로 그에게 형체를 주시되 각 종자에게 그 형체를 주시느니라. 육체는 다 같은 육체가 아니니 하나는 사람의 육체요, 하나는 짐승의 육체요, 하나는 새의 육체요, 하나는 물고기의 육체라. 하늘에 속한 형체도 있고 땅에 속한 형체도 있으나 하늘에 속한 것의 영광이 따로 있고 땅에 속한 것의 영광이 따로 있으니 해의 영광이 다르고 달의 영광이 다르며 별의 영광도 다른데 별과 별의 영광이 다르도다. 죽은 자의 부활도 그와 같으니 썩을 것으로 심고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욕된 것으로 심고 영광스러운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약한 것으로 심고 강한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육의 몸으로 심고 신령한 몸으로 다시 살아나나니 육의 몸이 있은즉 또 영의 몸이 있느니라. 기록된 바 첫사람 아담은 생령이 되었다 함과 같이 마지막 아담은 살려주는 영이 되었나니, 그러나 먼저는 신령한 사람이 아니요 육의 사람이요 그 다음에 신령한 사람이니라. 첫사람은 땅에서 났으니 흙에 속한 자이거니와 둘째 사람은 하늘에서 나셨느니라. 무릇 흙에 속한 자들은 저 흙 속에 속한 자와 같고, 무릇 하늘에 속한 자들은 저 하늘에 속한 이와 같으니, 우리가 흙에 속한 자의 형상을 입은 것 같이 또한 하늘에 속한 이의 형상을 입으리라. 형제들아, 내가 이것을 말하노니 혈과 육은 하나님 나라를 이어받을 수 없고 또한 썩은 것은 썩지 아니하는 것을 유업으로 받지 못하느니라. 보라, 내가 너희에게 비밀을 말하노니 우리가 다 잠잘 것이 아니요 마지막 나팔에 순식간에 홀연히 다 변화되리니 나팔 소리가 나매 죽은 자들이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나고 우리도 변화되리라. 이 썩을 것이 반드시 썩지 아니할 것을 입겠고 이 죽을 것이 죽지 아니함을 입으리로다. 이 썩을 것이 썩지 아니함을 입고 이 죽을 것이 죽지 아니함을 입을 때에는 사망을 삼키고 이기리라고 기록된 말씀이 이루어지리라. 사망아, 너의 승리가 어디 있느냐? 사망아, 네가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사망이 쏘는 것은 죄요, 죄의 권능은 율법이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알미라. 아멘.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은 몸의 부활입니다. 사도 바울의 고린도전서 15장은 그 유명한 부활장입니다. 바울은 이 부활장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과 죽은 사람의 부활, 그리고 몸의 부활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부활은 성경대로 이루어진 부활이다 라고 말합니다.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의 부활에 참여하게 된 것은 만삭되지 못한 자 같은 자신에게 그리스도의 부활의 몸을 보여주신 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의 부활을 믿지 못하는 자들을 향하여 죽은 사람의 부활이 없다고 한다면 복음 전파도 또 믿음도 헛것이라고 말하며, 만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바라는 것이 다만 이 세상의 삶뿐이라면 모든 사람 가운데서 그리스도인은 더욱 불쌍한 자다라고 바울이 말합니다. 그리스도는 부활의 첫 열매시며 그리스도인들은 첫 열매에 이어서 계속해서 부활의 열매를 맺을 것이라고 바울은 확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는 누가 묻기를 죽은 자들이 어떻게 다시 살아나며 어떠한 몸으로 오느냐라는 질문에 대해서 이렇게 대답하라고 바울이 확신 있게 또 자신 있게 그 사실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바울은 부활의 모습을 세 가지로 말하고 있습니다. 첫째, 부활의 모습은 다르다라는 것입니다. 41절에 해의 영광이 다르고 달의 영광이 다르며 별의 영광도 다른데 별과 별의 영광이 다른 것처럼 부활의 모습은 각각 다르다라고 말합니다. 뿌린 씨와 새싹은 서로 연관이 있지만 새싹은 하나님이 주신 전혀 다른 형체를 가지고 있듯이 죽은 몸이 부활을 하게 되면 전의 몸과는 전혀 다른 형체를 가진 온전한 부활체가 된다라고 바울이 말하는 것입니다. 일례로 죽을 때에 우리의 몸이 상했을지라도 우리가 가지게 되는 부활체는 전혀 상한 모습이 아닌 전적으로 다른 형체, 즉 온전한 모습으로 부활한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이런 부활의 모습을 가리켜서 다시 살아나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므로 둘째, 부활의 모습은 다시 사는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42절로 44절에 보면 부활의 모습은 썩을 것으로 심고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욕된 것으로 심고 영광스러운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약한 것으로 심고 강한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육의 몸으로 심고 신령한 몸으로 다시 살아나나니 육의 몸이 있은즉 또 영의 몸도 있다라고 바울이 말합니다. 죽은 자의 부활의 모습은 썩을 것에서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나는 것입니다. 욕된 것에서 영광스러운 것으로 다시 살아나는 것입니다. 약한 것에서 강한 것으로 다시 살아나는 것입니다. 육의 몸으로 심고 신령한 몸으로 다시 살아나는 것입니다. 이것이 가능한 이유는 마지막 아담이신 예수님께서 살려주는 영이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육의 사람으로 태어나지만 부활을 통하여 후에는 신령한 사람이 되기 때문입니다. 전에는 흙에 속한 자였으나 부활을 통하여 이제는 하늘에 속한 자가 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부활의 궁극적 실체는 49절 하반절 말씀처럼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이의 형상을 입는 것, 이것이 우리가 가지게 될 부활의 궁극적인 실체 모습이다라는 것입니다. 바울은 우리에게 부활에 대한 비밀 한 가지를 알려주고 있는데 바로 그것은 51절과 52절의 마지막 나팔의 순식간에 홀연히 다 변화된다라는 사실입니다. 나팔 소리가 나면 죽은 자들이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나고 살아있는 자들도 변화되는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이것이 비밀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부활이 가지고 있는 비밀. 바울은 그래서 변화된다는 것은 입는다 라는 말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말한 부활의 세 번째 모습은 입는 것이라는 말입니다. 53절과 54절에서 바울은 이 썩을 것이 반드시 썩지 아니할 것을 입는 것, 이 죽을 것이 반드시 죽지 아니함을 입는 것, 다시 말해서 부활로 인해 사망을 삼키는 것, 부활로 말미암아 사망을 이기는 것, 이것이 부활의 모습이다 라고 바울이 말합니다. 그래서 바울은 사망을 향하여 그리고 고린도 성도들을 향하여 이렇게 담대하게 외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사망아, 너의 승리가 어디 있느냐? 사망아, 네가 쏘는 곳이 어디 있느냐? 사망이 쏘는 곳은 죄요, 죄의 권능은 율법이라. 그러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부활을 통해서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노라라고 바울이 고백했던 것입니다. 바울이 외쳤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고린도 성도들과 오늘날 저와 여러분은 어떤 태도로 우리의 남은 삶을 살아야 할까요? 바로 58절 말씀처럼 신앙과 믿음에 견실하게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세상의 그 어떤 유혹과 시험 속에서도 흔들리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땅에서 우리의 수고가 주 안에서 결단코 헛되지 않다는, nothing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이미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이미 믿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것에 대해서 성경은 분명하게 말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우리의 믿음의 선조들이 그렇게 살았기 때문입니다. 이런 삶을 살아가는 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성경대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다시 오실 것을 인하여 감사드립니다. 부활이 없다면 우리는 가장 불쌍한 자일 것이지만 죽은 자도 부활하고 살아있는 자도 부활하는, 다시 살아나는 부활의 영광과 능력을 갖게 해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각기 다른 부활의 모습으로 다시 사는 모습으로 다시 살아나서 변화되는 것을 입는 부활의 은총을 베풀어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로 인하여 주시는 사망으로부터의 승리를 기억하고 바라보며 남은 삶을 견실하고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복된 성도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은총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